최근 들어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알굴이 아직 살아있는 이유는 뭘까? 다른 굴리트들과의 차이점은 뭐가 있을까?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찾아냈습니다. 민첩성 맞습니다. 민첩성이 올라가는 스브인 속도 스브를 받았다는 점입니다. 놀랍게도 알굴과 나머지 하나를 제외하면 민첩성이 올라가는 굴리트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알굴 말고 민첩성이 올라가는 굴리트는 누굴까요? 바로 이 친구입니다. 물론 가격이 알굴의 4배이지만 오버롤도 7이나 더 높고 스브도 잘 받은 친구입니다. 어떤 미친 디자인을 가진 카드에 가려져 빛을 보지 못한 친구를 오늘 사용해 줘 보겠습니다. 진화란 결투와 같습니다. 방심하면 큰 코 다치고 노력하면 상대를 굴복시키는 그런 거란 말입니다. 세계 최고 격투기 선수였던 무하마드 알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불가능한 건 없습니다. 진화를 붙일 때 필승법이 있습니다. 바로 돈찍누입니다. 네가 안 붙으면 뭘 할 수 있는데? 붙든가 말든가. 이런 심리로 굴리트를 흔드는 겁니다. 스승님께서는 말하셨습니다.
드디어 제가 승리했네요. 그래, 지가 안 붙으면 뭘 할 수 있습니까? <laughs> 결국에 둘 다 얻은 0m. 그러니까 봐봐 여러분, 그거라니까. 아까 막 간절할 때 와 비디씨 왜 안 붙어? 아 비디씨 좀 붙어라. 안 붙잖아요. 근데 야 비디씨 터지든가 말든가 네 맘대로 해라니까 붙어. 여러분 진화하실 때 제발 비디씨 같은 인간한테 흔들리지 마세요. 예. 쥐어 짜지지 마세요. 저 보세요. 그냥 뭐 붙든가 말든가 네 맘대로 해라. 뭐 안 붙으면 갖다 버릴 거고 이런 마인드로 하니까 딱 붙잖아. 자.
제 목표는 6진입니다. 진제 준비해주시고 바로 가보겠습니다.